공칠 년생이거든요.
공칠 년생 플라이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박민규 선수 눈빛이 좋아요. 눈빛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타이밍을 보고 있어요. 어, 그렇죠. 들어갑니다.
태클!
아, 방어를 잘하네요.
방어를 잘해 원래인데
어우.
그 이유가,
저게 잘, 잘하면 장점인데 잘못하면 힘이 팔이 다 털려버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아까까지는 그 경기가 많이 안 났는데 김수철 선수가 오고 나서부터 다 목을 잡더라고요. <laughs> 오, 라이트 들어갔어요. 어, 두 번, 세 번.
오, 그렇죠. 오, 화끈해요.
아, 박민규 선수.
저렇게 박민규 선수는 조금 전진하면서 네, 리치를 재지 말고 시합을 해야 돼요.
최강민 선수가 쉽게 지금 takedown을 내주질 않고 계속 목을 잡고 있습니다.
최강민 선수 guillotine 잡았어요.
지금
그렇죠.
네, 많이 내려갔어요.
그렇죠. 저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허리 잡았습니다.
어이.
박민규 선수.
사이드 백. 어이.
어, 목 감아치기.
목과 매치긴 했는데 조금 위, 조금 위험하거든요.
어, 역시 백을 잡힙니다.
그렇죠. 역시 팔 조금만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아, 땡기면 역시 넘어갔습니다.
다시 네, 또 최강민 선수는
어, 우리 박민규 선수가
드디어 압박을 성공을 합니다. 목을 잡고 있지만 아, 다시 돌려냅니다.
아,
어, 또 쉬게 해주면, 어, 쉬게 해주면 안 돼요.
오, 압박!
어,
쉬게 해주면 안 돼요. 자, 그렇죠.
어, 그렇죠. 라이트 하나 맞았어요.
차라리 저렇게 화끈하게 싸우는 게 지금 약간 체력이 빠진 것 같아요, 박민규 선수가. 아, 그건 아닙니다. 네. 하이킥은 아니에요. 어, 타이밍 좋아요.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박민규 선수가 태클이나 레슬링 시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우리 최강민 선수 방어를 참 잘하고 있어요. 어, 그거 제 건데.
왜 인택이 형님 거는? <laughs>
<laughs> 아, 내 건데 안 사왔나요? 김태희 제 걸 안 사왔습니다.
박종태, 박종태.
박종태가.
박종태.
박종태 사왔습니다.
네. 근데 옛날부터 남의 거 막 먹는 게 습관이에요.
아, 이거 아까 이거 남의 건데 계속 먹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한 번 먹었습니다.
<laughs> 이게 남의 거, 제 거잖아요.
아,
니건 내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다 우리 거죠.
어, 하이킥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방금 라이트도 좋았거든요.
아, 제가 볼 때 박민규 선수가 자신감을 있게 타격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잘 하다가 이제 보지 않고 치니까 본인이 클린 히트를 쳤다는 걸 모르고, 그리고 습관적으로 체력이 조금 밀리는 그림이 나올 때 태클을 하네요.
박민규 선수. 음.
차라리 저럴 때는.
음. 이렇게 아, 리치 차이를 극복을 못하나요?
목을 잡고 괴롭히고 있죠 또. 이렇게 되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최강민 선수가 더 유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이 라운드 끝이 났습니다. 심판 판정 이 대 일. 홍코너 최강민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그래서 심판 판정 이 대 일입니다.
음.
네.